깃털인데? 잊을 때구나. 새 낚싯대 채비할 때 굉장히 설레죠? 저도 그렇습니다. 찌는 얼레 전자찌 2.47g이고요. 원줄 목줄은 얼레 모노 2.05, 봉돌은 이편한 에어 봉돌 1.9에서 3.1로 맞추고요. 바늘은 한돌 타작 5 사용하겠습니다. 얼른 채비해서요, 현장 가서 조조맥스 이 낚싯대 특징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짝분입니다. 서풍이 분다더니 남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곳은 나주고요. 1박 하신 분이 아까 철수하셨는데 그게 붕어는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 잠깐 사이에 바람이 남서풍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동안 좀 은성사에서 그동안 민물낚시대에 좀 소홀히 했는데 작년부터 공격적인 개발과 마케팅을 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025년 첫 번째로 조조맥스가 탄생을 했습니다. 작년에 저 포함해서 10분이서 테스트했던 그 낚싯대는 다음번에 곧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출시가 돼서 저희 집에 도착하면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조조맥스 34, 38, 40 세대 편성했고요. 셋 다 수심은 1.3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이 조조맥스를 제가 케이스에서 처음 뺐을 때 디자인 보고 상당히 아름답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도장, 특히 도장 이렇게 만져봤을 때 얼마나 매끈매끈하던지 파리가 내려앉아도 막 미끄러지겠다 <laughs> 싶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더니 블루 레이어 삼각 패턴 디자인을 적용을 했다고 합니다. 도장도 최고급 유리막 코팅제를 도포를 해서요, 광택이 좀 지속적으로 오래 가고요, 발수성도 상당히 높였다고 하네요. 최적의 밸런스를 찾기 위해 굉장히 연구와 노력을 많이 했고요. 고품질 카본 solid 적용으로 편심을 최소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치기가 뭐 손가락 두 개로도 <laughs> 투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뭐 무상 보증 카드는 들어 있고요. 자, 이 녀석 투척하고요. 나머지 낚싯대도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말풀이 이쪽도 심하네. 원래 저쪽에서 하려고 그랬거든요. 저 도로 쪽에서. 저기는 아예 안 들어가더라고요. 찌만 서라.
상류 쪽에 두 분 계시는데 한 분은 안 나온다고 <laughs> 가득 가셔보네요. 아까 전화통화 하시는데 에이 막 이러시더니 <laughs> 에이, 붕어 얼굴이나 좀 봐야 될 건데 큰일이네요. 아이, 참말로. 예, 가세요. 예. 아이고, 입질 한번 못 보셨답니다. 아이, 뒤에 6대 필라 그랬는데 그냥 5대만 편성할게요. 아이, 참말로 또 바람이 제대로 터졌네. 하필 또 맞바람이네. 네다섯 분 조사님께서 입질 한번 못 받았다는데 저라고 뭐 받을 수 있을까요? 2시간째 입질이 없습니다. 늦은 점심이나 좀 먹어야 되겠어요. 국 좀 데피고. 조사님들이 여기가 길이다 보니까 많이 다녀가셨거든요. 철수길에. 다른 곳들도 아예 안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아, 춥다 추워. 어떻게 5시간 동안 꼼짝을 안 하냐. 꼼짝을 안 해. 30분만 더 있어 볼까? 다음 주부터 날씨 더 추워지는데 큰일이네, 큰일이야. 곧 있으면 3월달인데 뭔 눈이 내린다냐. 기온도 기온이지만 바람이 태풍입니다. 지금 마이크에 제 음성이 녹음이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소문 끼우긴 끼웠는데 장난 아니네요 오늘. 이곳은 남창천이고요. 저는 오늘 첫 도전입니다. 조조맥스 3.6칸이 지금 수심이 한 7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요. 조조맥스 밸런스와 앞치기를 위해서요, 금형을 모두 새롭게 했다고 합니다. 3.2칸 기준 장절 8마디고요. 조조맥스를 필두로 2025년 올해 은성사에서요, 대물 전용 낚싯대로서는 최초로 DHC 공법을 적용시킨 DHC 대물 조선범, 그리고 최고급 하이브리드 대물 낚싯대 명파진, 이 두 제품이 곧 출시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기대해 주십시오. 이건 남창천이 완전 장대 포인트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 물론 이제 5.5칸은 편성하긴 하겠지만, 아, 장대를 이거 돌려치기도 안 될 것 같은데, 갈대 보이시죠? 휘는 거 장난 아닙니다. 지금 윙윙윙 소리가 나고 있어요.
4.8까지 입질. 그렇지, 입질아. 드디어 나온다. 왔다. 나올 줄은 몰랐네. 야, 아, 스르르 옆으로 빨고 들어갔습니다. 저는 이거 바람에 밀려가는 줄 알았거든요. 이제 바람에 밀려가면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보통 이렇게 가는데 빨면서 밀려가길래 그래도 9시 될 것 같은데요. 9시까지는 안 될라나? 야, 그래도 나와주네. 이 바람에. <laughs> 아, 정말 귀한 붕어 만났습니다. 8치 후반급, 잘하면 9치 되겠네요. 자, 가라. 자, 미끼는 일성사 옥수수소금 글루텐 단품 쓰고 있습니다. 지렁이, 저기 5.5칸은 지렁이도 한 대 넣었고요. 첫수 나오고 1시간 정도가 지났습니다. 바람이 지금도 센데요. 아까보다는 많이 죽었고요. 자, 시간을 싹둑 하니까 잘 모르실 텐데 정말 집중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글루텐도 한 번 더 겠고요. 앞으로 일주일가량 더 추운데, 아, 도대체 진짜 진정한 봄은 언제 올까요? 아, 여기 오면서 붕어 얼굴이나 한 마리라도 좀 잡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일단 목표는 달성했으니까 <laughs> 그래도 목소리가 조금 더 밝아졌습니다. 앞으로 한 3시간 더 지켜보겠습니다. 서팔 또 잠긴다, 잠긴다. 입질 같은데, 입질 맞다. 간다. 조금만 더요. 오케이. 왔다. 와, 찐 거 봐라. 얘는 뜰채를 써야겠다. 자, 한 마리 더 나옵니다. 아싸, 성공했네. <laughs> 아이고, 오늘은 4.8칸 날이네. 자, 월척은 안 되겠고 얘도 9치 가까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상처 하나 없이 예쁘네요. 지느러미도 깨끗하고.
아, 조조맥스에서 나오면 좋을 텐데. 여기가 월남이랑 아까 얘기했는데 5.5칸 이상 펴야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저한테 조조맥스는 4.0칸이 제일 길거든요. 3월 달에 지금 제원표 보시면 6.4칸까지 되어 있거든요. 3월 달에는 전 칸수의 낚싯대가 다 나온다고 합니다. 자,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한 마리가 목표였는데 두 마리 나왔으니까 퇴근해도 되겠는데 이거. <laughs> 와, 씨, 바람. 지금 뜰채 한돌 타스 350이요. 1단, 2단, 3단, 4단 다 되거든요. 지금은 물에서 가까우니까 3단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허리급 한 마리 나오면 우와, 대박인데.
잠시나마 바람이 덜 불어서 좋았는데 다시 터졌습니다. 아이고, 아, 4시, 지금 현재 시간이 3시거든요. 4시 넘어서부터는 아마 초속 10m까지 부는 걸로 예보상에는 나와 있습니다.
오, 40칸, 40칸, 40칸. 드디어 조금만 더. 이야, 오케이. 이야, 오, 얘는 씨알이 더 큰가 보다. 와, 와, 요 앞에까지 꽂고 와보네. <laughs> 아이고, 드디어 개시했습니다. 조조맥스 4.0칸이고요. 오, 얘는 크기는 아까보다 조금 더 작은데 체고가 훨씬 좋은데요. 자, 신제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조조맥스 4.0칸에서 나온 8치 후반급 찌는 얼레 전자찌입니다. 2.47g. 아하, 개시했네. <laughs> 아이고.
오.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작은 건데요.
어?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세 마리째.
몇 마리째요 지금? 아, 고기가 진짜 완전 딱 바닷가에 사는 고기처럼 하얗네.
네. 아무래도 바닥이 뻘이다 보니까 수로들은 대부분 뻘이다 보니까 수로붕어들은 대부분 이렇게 하얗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연밥붕어가 정말 이뻐요. 아, 지금 FTV 강원래군 형님하고 같이 왔거든요, 촬영. 자, 보내주겠습니다. 가라.
뭐라?
38칸, 38칸, 38칸. 아, 찌를 조금만 더.
그렇지. 야. <laughs> 40칸에 의해서 38칸도 오늘 개신합니다. 아, 여기 큰 붕어도 많은데 지금 제 우측에 자주 오시는 여기 현지 조사님께서는 52까지 잡으셨다고 합니다. 지금 대편성을 하고 계시는데 제일 짧은 데가 52칸이라 그래요. <laughs> 장대에서 큰 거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귀하디 귀한 붕어입니다. 오늘 잡은 붕어들이 여느 때보다 진짜 여느 때보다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집니다. 와, 붕어 근데 너무 차가운데요? 야, 가라. 5.5칸이 살짝씩 깜빡거리긴 한 것 같은데, 야, 예민한 거지. 지금 5.5칸이 살짝씩 깜빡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역시 겨울철이라 상당히 예민하네. 연일 강추위와 강풍 그리고 칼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주일 더 그렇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는 그냥 쉬십시오. 저야 반 직업이다 보니까 출조를 감행한 거고요. 아, 지금 머리가 살짝 띵한데 <laughs> 자, 신제품이니까 제가 가격표를 한 번 더 띄워 드리겠습니다. 은성사 홈페이지나 아니면 검색창에 조조맥스를 치시면은요, 보다 더 자세한 제원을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칼바람을 한 4-5시간, 5시간 정도 쐈더니 머리가 띵해 옵니다. 더 심해지기 전에, 지금 한 5시 정도 됐고요. 더 심해지기 전에 여기서 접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녀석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